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니쌤입니다. 자, 오늘은 유닛 5 시작해 볼 거예요. 자, 유닛 5의 제목 먼저 한번 읽어볼게요. 자, 유닛 5 Mike's Special Night. 마이크라는 거는 사람 이름이죠. 마이크라는 친구 이름이고요. 마이크하고 여기 위에 이거를 apostrophe라고 부르는데요. 위에 쉼표 컴마 같이 생긴 거 있잖아요. 요거는 누구누구의 라는 뜻이에요. 요거랑 같이 s까지 포함해가지고 그러니까 마이크의 special 하면 특별한, night 하면 밤이죠. 마이크라는 친구의 특별한 밤 이야기입니다. 자, 우리 한번 그림으로 추측해 볼게요. 밤인 것 같고요. 이제 방 안에 우리 마이크, 요 친구가 마이크인 것 같아요. 마이크. 그리고 여기 같이 옆에 앉아 계시는 분은 아마도 엄마겠죠? 밤에 자기 전에 엄마랑 마이크랑 한 방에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그림이랑 이런 걸 보니까 이불이랑 보니 마이크 방인 것 같아요. 그쵸? 엄마 방이 아니고 엄마 아빠 방 아니고 마이크가 자는 방인데요. 여기에 보니까 크게 창문으로 바깥이 보여요. 바깥이 지금 달도 있고 별도 있고 바깥이 컴컴한 걸 보니까 낮은 아니고요. 밤. 맞죠? 자, 밤에 엄마랑 마이크가 방 안에서 나눈 이야기에 대한 건가? Special, 특별한 밤이라고 했는데 왜인지 우리 뒤에 내용을 자세히 보고요. 여기서는 우리 요거 한번 볼게요. 단어 한번 보고 갈게요. 자, 중요한 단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체크해 봅시다. 자, 첫 번째는 자, 무 소리가 나죠. Mom 하면 우리 엄마를 말해요. Mom, 엄마. 자, 그 다음에 또 무로 시작하는 거 요거 해 아니고 달이죠. 달. 달을 moon, moon이라고 해요. 자, 얘는 뭐 같이 생겼어요? 맞아요. 우리 둥지, 새 둥지 있죠? 새 둥지 같이 생겼어요. 얘는 느, nest, 느, nest라고 읽습니다. 자, 여기는 아침 아니고요. 밤을 말해요. 깜깜한 밤. 영어로 뭐라고 하나요? Night, 느, night라고 하고요. 느, i까지는 다 소리가 나요. 느, I, t, night 소리가 나는데 GH는요. 소리가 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요 소리 때문에 우리가 night나 night 이런 소리로 잘못 내면 안 됩니다. Night 라고 하고요. 여기는 소리는 나지 않지만 스펠링은 있다는 거 기억하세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보면은 이렇게 하얀 신발이 있고 까만 신발이 있어요. 때가 꼬질꼬질 땄죠. 요거는 old 라고 해요. 오래된.
낡은 뭐 이런 뜻이겠죠? 그거를 old. 자, 여기서는 O가 O 소리가 나요. 그래서 old, old. 오케이. 자, 여기서는 orange, orange 소리가 나서 얘는 오렌지예요. 자, 여기에 O 소리가 두 개가 조금 다르게 난다는 것만 여러분이 잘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내용으로 한번 들어가 볼 건데요. 자, 다음 페이지 한번 봅시다. 오케이. 자, 우리 파닉스가 들어간 문장을 따라 읽고 체크해 보는 거 숙제 꼭 해오기 바라고요. 자, 그림 먼저 우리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첫 번째 그림 보니까 우리 마이크, 이 친구가 마이크인 것 같죠? 자, 마이크 벽에 보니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조명도 있고, 이불도 마이크 취향에 맞는 그런 이불인 것 같아요. 자, 그런데 밤인데 아직 안 자고 있네요. 여기 바깥에 보니까 밤이죠, 밤. 깜깜하죠. 밤인데 아직 눈이 말똥말똥한 것 같아요. 자, 그럼 밑에 그림을 한번 보니까 엄마가 이제 방으로 들어오셨어요. 그러면서 이게 뭐였지? 아까 우리가 단어에서 새 둥지, nest라는 단어가 있었어요. Nest. 둥지가 나왔네. 둥지가 나왔는데 땡땡땡 여기에서 무슨 일이 벌어질까? 자, 그러면 다음 페이지로 한번 보겠습니다. 엄마가 여기 보니 이거 뭐예요? 오렌지죠, 오렌지. 오렌지를 여기 새 둥지에다가 슝 넣는 장면 같아요. 넣었더니 슝 뭐가 나왔어요? 얘 달 아니에요, 달? 그쵸? Moon. 달이 튀어나온 것 같네. 이게 무슨 요술이지? 이번에는 여기 nest에 뭐를 집어넣으셨어요? 우유를 넣은 것 같은데. 우유는 영어로 milk죠, milk. 우유를 넣으셨더니 슝 하고 얘 뭐예요? 은하수다, 은하수. 은하수가 퓨 하고 튀어나왔어요. 자, 너무 신기한데요? 자, 뒤에 한번 볼까요? 그래서 엄마가 이런 좀 특별한 special한 nest, 요술, 마술 이런 둥지를 갖다 줬나 봐요. 그래서 이 마이크가 오늘 밤은 여기 은하수도 있고 달도 있는, 아까 첫 번째 그림에서는 여러분들 봤어요? 창문밖에 아무것도 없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면서 오늘 밤이 좀 특별하다라는 어떤 그런 말을 엄마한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그림으로 한번 추측해 봤으니까 진짜로 그래도 그런 내용이 있는지 한번 선생님이랑 읽어볼게요.
자, 첫 번째 문장입니다. At night, Mike can't sleep. At night, Mike can't sleep. At night 하면은 우리가 밤이라는 뜻이에요. 그쵸? N, I, T 하고 GH는 소리가 안 나요. 묵음입니다. 자, at night, 밤에, 여기는 지금 방에 바깥에 보니까 아무것도 없죠. 여기도 아무것도 없죠. 자, 마이크가 can sleep. 자, can sleep 하면은 can't는 cannot을 줄여서 쓴 말이에요. Cannot. 여기에 보니까 not이 있네? 우리 예전에 not을 배웠었는데, 그쵸? 우리 not은 금지나 부정 이런 걸 나타낸다고 했어요. 그런데 can이 무슨 뜻이냐면 할 수 있다라는 뜻이거든요. 할 수 있는데 can이 not이 붙었으니까 뒤에 not이 붙으면 할 수 없다가 되겠죠. 그쵸? 마이크는 할 수 없었어요. 뭘 할 수 없었을까? 밤에 sleep. sleep 하면 잠자다죠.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잠이 안 왔나 봐요. 그렇죠? 그래서 잠자다. 그래서 마이크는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 밤에. 그래서 Mom, I can't sleep, Mike says. Mom, I can't sleep, Mike says. 이렇게 말했어요. 마이크는 say 하면 말하다. 마이크는 말했어요. 뭐라고 말했냐면 엄마, Mom, I can't sleep. 잠이 안 와요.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그래서 엄마를 이제 부른 거죠. 밤에 잠이 안 오니까. 여러분도 밤에 가끔씩 잠이 안 올 때가 있죠. 그럴 때 엄마를 불러서 엄마 재워주세요. 이런 <laughs> 이야기 많이 하죠. 책 읽어주세요. 이러기도 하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엄마를 불렀더니 마이크의 엄마는 어떻게 하셨는지 한번 볼게요. 자, 마이크의 엄마가 이렇게 말했어요. Look at this odd nest and put something in it, Mom says. 오, look at this odd nest 그랬어요. 자, look at 하면 무엇을 보다. 이것 좀 봐 이런 뜻이에요. So look at 뭘 볼까요? This, 이 odd nest. 자, 우리 nest는 앞에 아까 잠깐 나왔죠. 둥지. 이 둥지를 봐라는 뜻인데 여기에선 또 odd라는 단어가 새로 나왔어요. Odd는 이상한, 신기한 그런 의미로 쓰여요. 그래서 look at this odd nest 하면은 이 이상하고 신기한 이 둥지를 좀 한번 볼래? 라는 뜻이었어요. 그리고 and, 그리고 and는 그리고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put something in it 그랬어요. Put, put, put 하면은 놓다라는 뜻이지만 in 하고 같이 쓰이면 put in, put something in 하면은 이 안에다가 뭐를 좀 넣어봐 라는 뜻이에요. Something in it. 요 it은 어디예요? Nest. Nest 안에, 둥지 안에 something, 어떤 것.
어떤 물건이든 뭐든 상관없는데 어떤 걸 좀 넣어볼래? 이런 뜻이에요. 엄마가 굉장히 신기하고 마술이 튀어나올 것만 같은 그런 둥지를 가지고 와가지고 여기다 뭘 좀 넣어볼래? 라고 mom says니까 say는 아까 선생님 뭐라 그랬어요? 말하다 라고 했죠. 아까 Mike says도 했었죠. 그쵸? 자, 그래서 엄마가 굉장히 신기한 이런 nest를 가져와가지고 안에다 뭘 넣어보래요. 뭘 넣어봤더니 어떻게 뭐가 바뀌었는지 한번 볼게요. 자, Mom puts an old orange into the nest 그랬어요. 엄마가 puts an old orange. 자, put 하면은 선생님이 놓다, 넣다 라고 했죠. 그래서 뭐를 넣었어요? An orange 그랬는데 on니까 어, 아, 에, 이, 오, 우 앞에 선생님이 an 쓴다고 했죠. 그래서 an old 오래된 orange 오래된 오렌지를, 자, old는 낡은이란 뜻도 있지만 오래된이란 뜻도 있어요. 그러니까 new가 아니죠. 새로운 게 아니고 old, 오래된 오렌지, orange죠. 오렌지를 넣었어요. 어디다가요? Into the nest. 그 둥지 속으로. Into 하면은 속으로 지금 막 넣고 있는 장면을 말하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 동작 보여요? 이렇게 슝 이렇게 지금 넣고 있는 장면. 그래서 엄마가 여기 둥지 안에다가 오래된 오렌지를 하나 넣었어요. 그랬더니 뭐가 나왔을까요? 네, 맞아요. 여기 문장 볼게요. The moon comes out 그랬어요. The moon 하면 뭐예요? 달. 달이 comes out. 자, comes 하면은 나오다, 오다 라는 뜻인데 out이랑 결합을 해서 out은 바깥쪽으로 라는 뜻이거든요. 바깥. 그러니까 안쪽으로 아니고 그러니까 안으로 뭔가를 넣었더니 바깥으로 뭔가가 툭 튀어나온 거죠. 여기 그림이랑 똑같아요. 안으로 뭘 넣었더니 바깥으로 뭐가 튀어나왔어요? 달이 튀어나왔어요. 알겠죠? 그래서 뭐를 넣었더니 오래된 오렌지. 그러니까 old, old orange를 넣었더니 moon이 comes out 했어요. 자, 여기서도 소리가 comes out 이렇게 따로 읽지 말고 comes out 이렇게 붙여서 읽는 연습 한번 해보세요. 자, 그래서 그럼 이제 두 번째는 어떤 거 나왔는지 한번 볼게요. 자, 이번에는 엄마가 또 뭘 넣었을까요? Mom puts some milk. Mom puts some milk into the nest. Mom puts some milk into the nest. 그랬어요. 엄마가 put, 이번에 뭘 넣었어요? Some milk. 자, milk는 뭐예요? 우유.
여기 그림 보이죠? 우유를 some 하면 약간의 이런 뜻인데 여기에서 우유를 조금 부었다는 의미도 되고요. 몇 개를 넣었다고 해도 되고요. 약간의 우유라고 해도 되는데 여기서는 그림상으로는 요 우유 한 개를 넣은 거죠. A pack. 한 팩을 넣었어요. 그쵸? Mom put some milk. 우유를 넣었더니 어디다가 into the nest. 자, 여기 둥지 안에다가 우유를 넣었더니 뭐가 나왔어요? 이번에는 슝. 선생님이 아까 우리말로 은하수라고 했었는데 은하수가 나왔어요. 은하수는 영어로 바로 The Milky Way comes out. The Milky Way comes out. 자, 은하수는 Milky Way라고 해요. 은하수. 우리 아까 밀크를 넣었는데 밀크랑 좀 발음이 비슷하죠. 그래서 Milky Way comes out. 여기도 마찬가지로 out 이렇게 붙여서 읽어주세요. The Milky Way comes out. 자, 은하수가 나왔대요. 뭐가? 엄마가 some milk를 into the nest 안에 넣었더니 은하수가 comes out 했다라고 해요. 자, 그림 보니까 어때요? 진짜로 그랬었죠. 네, 그림 보니까 이렇게 우유를 넣었더니 네, 은하수가 나왔어요. 그럼 마이크는 기분이 어떨까요? 너무 좋고 신나고 재밌을 것 같아요. 잠이 안 오고 지루하고 막 그랬는데 엄마가 오셔서 이렇게 즐거운 활동을 해주셔서, 그쵸? 그래서 마이크가 뭐라고요, 엄마한테? Mom, I love you. Mike says, tonight is very special. 그랬어요. 자, 엄마, I love you 하면 사랑해요 이런 뜻이죠. 그래서 마이크가 says. 자, say는 아까도 말했어요. 말하다 라는 뜻입니다. 자, tonight 하면은 자, night은 밤이에요. 그쵸? 밤. 오늘은 뭐예요? Today. 그쵸? Today는 오늘. 그래서 요걸 합쳐서 오늘 밤이라고 하면 tonight이라고 합니다. 알겠죠? 오케이. 자, 그래서 tonight is very special, special. 자, 여기에서도 발음 주의해야 돼요. 스, 프가 합쳐져서 스프, 스프 소리가 나요. 그러니까 S랑 P는 만나면 스프 소리가 나는 게 아니고 스프 소리가 나거든요. 그래서 special, special보다는 special이라는 발음이 훨씬 더 원어민 소리의 정확한 발음입니다. 자, tonight is very special. 오늘은 되게 특별한 날이에요. 오늘 밤은 특별한 밤이에요. 라고 마이크가 느꼈어요. 알겠죠? 자, 이런 좋은 엄마가 있으면 <laughs> 재밌을 것 같아요. 그쵸? 자, 밑에 한번 우리 중요한 문장 읽어볼게요. Mom puts an old orange into the nest. 자, 요렇게 읽습니다. One more time. Mom puts an old orange into the nest.
Mom put some milk into the nest. 오케이? 자, 요렇게 우리가 요렇게 강세가 되어 있는 부분은 좀 강하게 소리 내서 읽는 연습을 해주시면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안 한 거 뭐 있어요? 우리 앞으로 돌아가서 뭐 체크해야 되죠? 맞아요. Sight words 체크하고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자, sight words 부분은 보니까 오늘은 뭐가 나왔나? At night, 밤에 이렇게 할 때 우리 at night 할 때 at이 나왔어요. 언제? 밤에 라는 뜻이에요. 자, at은 동그라미 하고요. Can't는 세모, put은 네모, into는 별표, out은 세모 거꾸로, you는 diamond 요렇게 해볼게요. 요렇게 각각의 문장마다 요거 표시해서 해오는 거, 그 다음에 여러 번 다시 읽어보는 거, 거기까지가 숙제예요. 알겠죠? 자, 그럼 선생님이랑 다음 시간에는 뭐 해야 되죠? 5단어 우리 이제 드디어 문제풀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Bye!